저는 광물 탈출 챌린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번 브론즈 탈출 이후 6개월 동안 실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죠. 과연 제가 6개월 동안이나 실버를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뭘까요? 정말로 재능이 없으면 tier를 올리지 못하는 걸까요? 정말 그럴지 알아보기 위해서 바로 열심히 랭크를 돌려줬습니다. 사실 원래는 올해 안에 초월을 찍는 게 목표였는데 네, 벌써 12월이 다가오니까 그냥 올해가 아니더라도 광물을 탈출하는 걸 목표로 잡고 게임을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편하게 마음을 먹고 게임을 해도 여전히 랭크 게임은 쉽지 않았는데요. 벌써부터 플레이에 불만이 가득해 보이는 오멘.
Bro.
하지만 라운드를 점점 따라가기 시작하면서 점점 할만해 보이는 게임이 되었는데 중요한 라운드에 일부러 트롤을 하는 오멘에 더해 막판에 제 뒷심까지 부족해서 게임을 지고 말았습니다.
매고 연장전까지 간.
오멘이 저거 트롤이어가지고 뭐.
그리고 다음날 체임버로 시작하는 첫판,
30년 전통 체임버 맛집 앞.
완전 contact 조합이네.
살갑게 인사를 건네는 레이나.
어우.
시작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이제는 별일도 아닌 것 같은 피스톨 패배에 왠지 모르게 잔뜩 심술이 난 레이나까지. 그래도 이후에 과감한 플레이로 한 라운드를 가져오기도 했고 아직까진 분위기가 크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근데 웬일로 스킨 구걸하는 팀원이 있네? 그래도 게임만 이기면. 오! 첫 판이라 그런가 제 aim도 상태가 좋지 못했고 팀원들도 말렸는지 교전 성립 자체가 안돼서 라운드는 1대6까지 벌어졌고 총까지 짧은 상황이 보인 밴달 한 저 밴달을 주워서 기세를 뒤집고 역전의 발판을.
Hello, my name is Soba. My name is Odin.
그렇게 1대8까지 라운드가 벌어졌는데 불행 중 다행으로 레이나가 클러치를 내주며 한 라운드를 가져왔습니다. 이 기세를 이어 역전까지 이어가기 위해 필요한 더 큰 한방. 마침 제 손에 들려있는 역작의 이점을 살려 mid를 먹고 push를 나온 레이나를 잡아주죠. 이후 스파이크는 설치했지만 팀원이 모두 죽어버려 만들어진 1대3. 하지만 긴장할 필요가 없습니다. 클러치는 처음부터 끝까지 침착함이거든요. 침착하게 뒤에서 무리하는 클로브 먼저 잡아주고 something이 생각나는 매서운 오퍼레이터. 순식간에 만들어진 1대1 상황에 다급해진 상대방.
와, 말도 안 되는 침착한 클러치 방금.
이때를 기점으로 살아난 제 aim과 기세를 잡은 저희 팀 덕분에 연승은 그대로 이어졌고 마침내 역전이 코앞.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게임에 집중한 결과 역전에 성공하고 그대로 게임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수비팀 승리.
게임은 이겼지만 이 게임 이후 제 aim 기복이 심각하다 느껴져서 코박스를 켜고 tracking 위주로 aim 연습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파멸적인 저점을 조금이라도 보완하기 위해서였죠.
오, 졸업이다.
이어지는 다음 판. 듀오인 페이드의 sitting을 받고 시원시원하게 교전을 했는데 총이 너무 잘 맞아서 불리한 게임을 역전하며 게임을 승리했고 당시에 시간이 많이 늦어 2승으로 기분 좋게 하루를 마무리해줬습니다.
레이나를 pick하고 시원시원하게 들어가면서 시작한 게임. 이날따라 컨디션이 좋아서 총도 잘 맞고 반응도 빠릿빠릿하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걸 언제 느꼈냐? 여기서 갑작스럽게 날아오는 KAY/O의 플래시가 아닌 수류탄의 반응에 아무튼 피해주고 KAY/O를 잡아내는 이 장면에서 오늘 제 컨디션이 좋다는 것을 확실하게 느꼈죠.
하지마 빨랐죠?
잘 안 보일 거다.
그러나 이때까지 저는 알지 못했습니다. 후에 어떤 시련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지 말이죠. 불독으로 4kill을 내며 eco fragging을 성공. 계속해서 4kill을 냈고 정말 상대를 말 그대로 박살내며 11kill 3death의 압도적인 stat에 7대1이라는 스코어까지. 게임이 너무 쉽다는 생각이 들 때쯤 일이 터졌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지 갑자기 저기 멀리 지구 건너편, 아니 아예 화성까지 가버린 제 ping의 승리는커녕 당장 정상적인 게임을 할 수가 없는 상황. 라운드는 점점 따라잡히기 시작했고 재접속을 시도해도 돌아오지 않는 ping은 7대1이었던 라운드가 7대8로 역전을 당하고 나서야 어느 정도 돌아왔죠. 멘탈이 흔들리는 상황이었지만 제가 없어 패배한 라운드들을 메꾸기 위해 마음을 다잡고 상대의 실수들을 차근차근 받아먹어주며
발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한 번,
적군이 한
또 한 번,
눈을 가려주지. 스파이크 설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시 한 번. 그렇게 저로 인해 역전당했던 게임은 저로 인해 다시 역전할 수 있었고 마침내 승리까지 도달하게 되었죠.
수비팀 승리.
앞선 게임의 여운을 안은 채 향한 다음 판 2대4 상황에서 상대 페이드를 잘라냈지만 곧바로 마지막 남은 팀원이 죽어버리고 그렇게 홀로 3명에게 포위당한 절망적인 상황.
재장전 중. 스파이크 확보. 굼뜨게. 한 명 남았습니다.
하지만 호랑이 굴에 잡혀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 수 있는 법.
잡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교전이 강제되는 상황에서 쫄지 않고 앞으로 나가 둘을 잡은 뒤 A에 있었던 요루를 피해 B에 설치.
스파이크 설치 완료.
시간과 정보 어느 쪽으로 보나 유리한 상황이었기에 설치한 위치가 별로였지만 다행히 클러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시야 차단.
사실 이번 클러치는 제게 꽤나 의미가 있었는데요.
잡아요.
아직 전체적인 플레이의 완성도는 많이 부족했지만 이전에 했던 physical 비중 100%의 다른 클러치들과는 다르게 주어진 정보를 가지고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낸 첫 클러치였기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별거 아닌 한 걸음이지만 제게 있어서는 앞으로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장대한 첫걸음이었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밟아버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무튼 이후로 라운드를 연달아 가져가며 게임을 마무리했고 이대로 연승을 이어가나 했는데 바로 다음 판을 6대13으로 패배하게 되며 플레이의 문제점을 되짚어보려 했는데요.
수비팀 승리. 공격팀.
사실 제 실력이 아직 모자라다는 것은 스스로가 가장 잘 알고 있었지만 정확히 어떤 부분이 어떻게 부족한지는 아직 실버였던 저로서는 알기 어려웠죠. 그래서 저는 Radiant 유튜버이신 이우진님께 피드백을 신청하게 됩니다.
이걸 안 해주고 숨어있게 되면 그냥 우물쭈물 되고 있거든요. 있을만한 위치가 대충 정해져 있어요. 먼저 걸어줘도 된다. 무조건 트레이드 보러 가면서 그냥 mid 가서 연막 대신이라도 박아줬으면.
피드백을 받은 후 그동안 제 플레이에 있던 다양한 문제점들을 인지하게 되었고 개선 방안들을 상기하며 게임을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방향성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다음 판.
Hello, chat.
피드백을 받으며 드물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전진 플레이. 원래는 그냥 빨리 싸우고 싶어서 하던 플레이였지만 info와 kill을 노려주고 상대의 스킬을 소모시키는 것이 엔트리가 전진하는 목적이라는 점을 파악하고 나니 게임이 훨씬 쉬워졌습니다.
공격팀 승리.
그렇게 간단하게 게임 MVP. 반대로 피드백에서 가장 많이 지적을 받은 부분은 수비를 할 때 mid가 아닌 베이스로 돌아서 합류하는 플레이였는데 mid를 경유해서 가기 시작하니 info도 따주고 더 빨리 합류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수비에서 저희 영향력이 압도적으로 커지게 되었죠.
Reyna low. Wait, fuck, 72 Rain. Nice one. Let's go. Thank you guys. Thank you. Thank you.
이외에도 듣게 된 몇 가지 개념들과 플레이의 개선 방안을 게임에 녹여낸 결과 바로 다음 판엔 무려 30kill을 했는데 확실히 피드백을 받기 전과는 많이 달라진 게 느껴졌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달려야겠죠? 해줘 해줘 해줘! 1라운드부터 클러치를 해주는 우리 페이드. 요즘 이라에 밴달이 나와도 가디언을 사는데 끊어쏘기가 어려워서 그런지 밴달보다 가디언이 더 잘 맞더라고요. 아무튼 가디언으로 뜨겁다 못해 불이 날 정도로 화끈하게 사이트를 밀어줬는데 이럴 때 아이소는 정말 전차가 따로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2코 fragging으로 바로 4kill 내줬고요.
이걸로 끝인가?
그런데 아까 너무 화끈하게 해버렸는지 불이 나버렸습니다. 제 발바닥에요. 아, 여러분, 제가 까먹고 말을 못한 게 있습니다. 사실 어제 실버 3을 찍었는데요. 녹화 오류로 영상이 날아가 버려서 아쉽지만 실버 3 승급 장면은 넣지 못했습니다. 아무튼 다시 게임에 집중해 아까부터 괘씸하게 불을 지르는 방화범 녀석을 죽이고 떨어진 밴달 한 자루, RGX는 못 참지. 그걸 주었는데 거기 초월자 총기 장식이 달려있었죠. 근데 뭐랄까 이걸 드니 제가 초월자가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 초월자급 실력.
그냥 뽀록이잖아.
초월자의 one tap.
아니 one tap 아니잖아.
초월자의 pre-aim.
호들갑 좀 그만 떨어.
이게 초월자다, 이 광물 녀석아.
너도 광물이야. 근데 초월자도 너 지금 실버라니까? 무승부는 못 피하나 봅니다.
안돼.
27kill씩이나 하면서 얻은 점수가 고작 3점이라니 허탈감을 느끼는 것도 잠시 바로 다음 판으로 향했습니다.
오르네. 그래, 3점으로 잘한 거지.
이젠 그냥 일상이 되어버린 2라운드 가디언 buy. 스킬이나 갑옷에 쓸 크레딧이 부족해지다 보니 안정성이 떨어진다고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몸샷 두 방에 상대가 다 갈리는 걸 보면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다 보니 만들어진 1대1이지만 이런 상황에서 가디언의 value는 압도적입니다. 그러니 플래시만 피해주면 변수는 없습니다.
Nice.
바로 다음 라운드 사이트 진입해서 칼폭으로 개멋있게 세 발 빗나가면 가디언으로 마무리.
My bad, my bad, my bad.
이후 heaven에서 나오는 적을 잡고 사이트를 보는데 heaven에서 나오는
이가 그잖아 그냥.
Very low, yor.
깔끔한 샷으로 잡아줬지만 타이밍 좋게 double peeking을 나온 상대방. 이럴 때를 대비해 제가 연습한 왼손 moving 같은 건 없었습니다. 아, moving 연습 좀 할걸. mid 싸움에서 사고가 났지만 이제는 클러치 상황에 자신 있습니다.
Hello, nothing. 92 chamber. Tang ina.
나름 무난한 게임이었는데 갑자기 팀원이 탈주했는데요. 근데 진짜 당황스러웠던 건 듀오끼리 PC방 정전이라도 났는지 두 명이 동시에 탈주해버려서 뭐 사이트를 막을 수가 없었죠. 두 명밖에 없으니까 러쉬에 힘없이 뚫리는 팀원. 결국 또 저 혼자 남게 되었고 1대5라는 절망적인 상황. 하지만 이번엔 정말 보여줄 때가 되었습니다.
굼뜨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네 잘못이야.
그림도지 바로 박치기! 이대로 아무것도 못해보고 지는 건가 하는데 다행히도 재접속한 팀원들. 심지어 돌아오자마자 클러치까지 해주는 개꿀. 라운드 저는 바로 따라잡혔고 클로브도 한 건 하진 않고
Ay putang ina mo! Gago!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Sorry.
Retake를 하던 중 바로 죽어버린 레이나에 또다시 만들어진 클러치 상황. 이번엔 진짜 진짜로 보여줄 때입니다.
Yoru sa gilid mo.
Texture.
한 명 남았습니다.
Wala ka pre! Yo! Yo!
제가 해낸 클러치 덕에 그냥 요루가 대중 팀원도 기세를 타 매치를 따냈고 바로 성공적으로 retake를 해내면서 게임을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장막이 생성됐습니다. 적군이 수비팀 승리.
현재 점수는 실버 3 29포인트. 골드에 도달하기 위해선 약 4번의 승리가 더 필요했고 저는 아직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 적군이 한 명.
해번 가려졌다.
궁극기 준비 중.
하나 둘 셋.
궁극기가 준비됐어.
Nice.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
요 창에
공격팀 승리.
목표 탐색. A의 적발견. 어림도 없지. 사격 차단.
어 밀고 본거 뭐?
이런 거 아니야?
그 C링크 조심.
승리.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럽 공격팀 승리.
잘가.
적군이 한
GG.
공격팀 승리.
그렇게 마지막 한 걸음을 내딛었고 수개월간의 노력 끝에 마침내 골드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번에 저는 실버에서 골드까지 올라오면서 정말 많은 걸 배웠는데요. 피드백을 받아서 겨우 tier를 올렸지만 아직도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이 더 많다는 걸 느낄 수 있었고 무엇보다 실력 향상 그 자체에 재미를 붙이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네, 골드.
앞으로의 제 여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제가 해봤으면 하는 challenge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샀음.